상인들과 손님들로 북적이는 전통시장. 시장 한쪽에 자리 잡은 작은 공연장에선 흥겨운 트로트 음악에 맞춰 배우들의 열연이 한창입니다. 자신들의 이야기로 만든 연극에 관객들은 웃고 박수치다 이내 눈물을 흘리며 배우들의 이야기에 빠져듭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시행 중인 문화를 통한 전통시장 활성화 시범사업, 문전성시 프로젝트의 시범시장 중 하나인 서울 우림시장은 십이일 시장 상인들이 직접 연기에 참여한 춤추는 황금소 연극을 선보였습니다. 서울 우림시장 내 복합문화공간 춤추는 황금소에서 열린 이번 공연은 우림시장의 사십 년 역사 속 상인들의 삶의 애환이 담긴 공연으로 재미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 우림시장의 이야기 또는 내 고장의 이야기를 한다는 것에 대해서 그분들이 지금은 훨씬 더 적극적이고요. 그분들 마음속에는 연극으로 이 그 문화로 우림시장을 활성화시키겠다라는 의지가 상인들 마음속에 깊이 있기 때문에 어.
문전성시 프로젝트는 상업적으로 침체된 전통시장에 문화의 숨결을 불어넣어 시장을 문화체험 공간이자 일상의 관광지로 조성해 서민 경제 활성화와 지역민 문화 향유에 기여하고자 실시되고 있는 문화정책 사업으로 서울 우림시장의 상인극단 외에도 광주 무등시장의 덤으로 여는 문화교실, 상인 웃음 건강교실, 풍물 동아리 등 전국 열네 곳에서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갖도록 다양한 문화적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대형 마트나 백화점과 차별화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 재래시장에 가면 흥정도 하고 뭐 상인 간의 어떤 인정이 흐르는 어떤 그런 부분을 좀 재래시장에 접목시켜보자고 했던 게 문전성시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문전성시 프로젝트를 이천십일 년에 네 곳의 시장을 추가로 선정할 예정이며 향후에는 전통 오일장까지 범위를 확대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미디컴 권영지입니다.